네, 안녕하십니까. 한국 콘텐츠 소비가 한국 제품 구매 의도와 국가 이미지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였고, 이를 베트남 소비자를 중심으로 연구한 발표자는 동국대학교 광고홍보학과 이철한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이 연구의 연구 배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 베트남은 우리가 흔히 굉장히 가깝고 교육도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 기업이 많이 진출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활발한 교류에도 불구하고 한국 미디어 콘텐츠 연구가 예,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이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베트남 소비자들은 이 연구에서는 한국의 미디어 콘텐츠 소비가 과연 한국의 국가 이미지나 한국 제품의 선호도에 얼마만큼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연구의 목적이었고요. 예. 그래서 실제로 베트남에서는 만약에 여러분께서도 베트남을 방문해서 특히 대도시의 경우에는 그 TV에서도 한국의 음악과 영화 그리고 여러 가지 콘텐츠가 실시간으로 계속 방송되는 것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식당에서도 베트남의 자국 <clears throat> 노래뿐 아니라 한국의 음악도 굉장히 많이 방영되고 있습니다. 또 영화도 한국 영화가 미국의 할리우드 영화 못지않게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듯 베트남 소비자는 한국의 미디어 콘텐츠를 굉장히 많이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베트남의 이런 소비자들의 많은 미디어 콘텐츠의 소비가 과연 한국의 국가 이미지나 또는 더 나아가서 한국 제품의 선호도에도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궁금증을 어떤 실질적으로 연구를 해보기 위해서 이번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이번 연구는 기존 연구는 주로 뭐 한류란 이름으로 해서 그 연구가 되는데 저희 이번 저의 연구는 저 연구자 연구는 미디어 콘텐츠인 음악, 영화, 드라마로 한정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류는 너무 포괄적이고 여러 가지 문화라든지 그 또 한류라는 이름으로 기존 연구를 봤을 때 그 어떤 한류라는 것이 각 연구에 따라서 너무 그 포커싱한 그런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미디어 콘텐츠의 어떤 공통점이 있는 음악, 영화, 드라마로 한정해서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고요. 한국 콘텐츠에 사실 이렇게 제작 지원 및 해외 진출에 대해서도 국가 이미지가 좀 영향을 굉장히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는데요. 그 근거로는 우리나라의 문화체육관광부나 콘텐츠진흥원 등 다양한 어떤 기관과 단체, 정부의 부처들이 해외 수출, 그리고 한류, 한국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알리는 방향으로 한류를 적극 활용하고 제작 지원 및 뭐 진출에 대해서 물심양면 지원을 하는 것을 그 기존 연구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어떤 좋은 이미지를 위해서 그 영상을 제작해서 지원을 하게 된다면 그 따라서 그런 어떤 정부 정책의 효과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그 적극적으로 한국 이미지가 한국 콘텐츠 소비와 긍정적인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번 연구도 또한 진행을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 연구를 위해서 기존 문헌을 연구하였고 또 이론적으로도 논의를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류는 일단 한국의 문화상품은 모두 한류라고 이게 일컬어지지만 지금은 한국적인 특성을 갖고 한국의 기원을 둔 다양한 요소를 포괄하는 그런 다양한 큰 개념으로 여겨졌는데요. 그래서 기존의 많은 연구들이 한류를 통해서 과연 한류를 통해서 한국에 대한 인식과 태도가 각 나라별로 개선되었는지를 아는 것이 어떤 주류 연구의 많은 연구가 그러한 바탕으로 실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 한류라는 것이 어떤 그 연구는 음악, 어떤 연구는 드라마, 또 어떤 연구는 음식이나 문화, 문화체험 또는 관광 또는 한국 소의 제품 소비 이렇듯 한류라는 것이 어떤 그 각 연구는 한류란 이름으로 행해졌지만 그 한류의 그 기본 콘텐츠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특정 한류로의 연구를 그 통합해서 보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미디어 콘텐츠인 영화, 드라마, 음악을 대상으로 특히 영상으로 이렇게 그 틀 수 있는 그런 종류의 문화 상품만을 한정해서 한번 연구를 진행해 보았고요.
근데 이런 어떤 그 연구의 기본적인 그 이론적 논의로는 어떤 그 첫 번째로는 문화적 거리, 심리적 거리 이런 어떤 그 물리적 거리 말고 심리적 거리를가 어떤 타국의 문화 콘텐츠를 소비함으로써 그 이런 심리적 거리를 줄이기 때문에 그 심리적 거리가 줄인다면은 그 다른 나라의 문화에 대해서도 굉장히 호감을 갖고 쉽게 이질적으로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받아들인다라는 것이 뭐 기본 전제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은 심지어는 음식 상품의 경우에도 적용이 됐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음식은 보통 좀 나와 다르다든지 문화권이 다르거나 아, 우리 지역에서 멀리 있다고 생각됐을 때는 잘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좀 먼 어떤 그런 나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그 나라에서 한국 문화 콘텐츠가 많이 소비된다면 그 개인의 기회가 굉장히 분명한 음식도 그 심리적 거리를 줄임으로써 음식마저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에 대한 연구도 있었을 만큼 어떤 그 한국 문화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이 심리적인 거리를 줄임으로써 그 다른 나라, 우리나라 문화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고 그럼을 통해서 한국 이미지가 좀 좋아지는 이런 것이 어떤 이번 연구의 이론적 그런 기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이 늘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자민족 또는 자국민, 자문화 중심주의라는 어떤 것이 있는데 이것은 각 개인적인 특성으로 볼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어, 그 좀 어떤 나라적으로도 볼 수 있는데 주로 그 많은 연구들이 개인적 특성을 봤을 때 어떤 사람들은 뭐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자민족, 자문화 또는 자기 상품 중심주의를 가짐으로써 어떤 문화 콘텐츠에 대해서 이를 소비하더라도 심리적 거리는 좀 줄이는 데 영향을 어려움을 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 그 연구에서는 과연 자민족 중심주의가 정말로 어떤 한국 문화 콘텐츠를 많이 소비하면 그것이 좀 누그러지는지 아니면 관계가 없는지 또는 더 강화되는지 이런 것도 같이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 이런 이론적 논의와 기존 문헌을 바탕으로 세 가지의 연구 문제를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연구 문제는 한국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태도는 한국 국가 이미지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인가? 두 번째 연구 문제는 한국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태도는 한국산 브랜드 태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인가? 세 번째로는 한국 미디어 콘텐츠에 대한 태도는 자민족 중심주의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예, 연구 방법으로는 여름방학 기간에 제가 직접 가서 베트남 호치민 지역의 직장인 대상으로 편의 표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그 어떤 설문을 진행을 했는데 제가 뭐 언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거기 그 대학원생 및 섭외를 해서 대학원생 두 명이 같이 설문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한국어와 베트남어를 다 잘하는 그런 한국어 전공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요. 베트남의 호치민이 1군이란 지역이 거기가 좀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고 좀 우리나라에서 뭐 광화문 같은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 많고 또 거기에는 한국 기업들도 좀 많고 또 일본 기업이 많은 그런 곳이어서 거기서 편의 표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 베트남에서 뭐 점심시간이라든지 근처 식당 또는 어떤 퇴근할 때를 기다려서 그 사람들에게 어떤 상품이나 뭐 상품권을 좀 제공을 하고 그래서 설명을 했는데 그 상품이 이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많은 사람들이 기꺼이 설문을 해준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예, 그리고 한류 미디어 콘텐츠는 영화, 드라마, 음악으로 한정했고요. 그리고 분석 방법은 회귀 분석을 사용해왔고 분석 도구는 SPSS PC 23을 사용하였습니다. 네, 측정 문항은 영화에 대한 태도, 음악에 대한 태도, 드라마에 대한 태도를 물어봤고요. 모두 얼마만큼 노출됐는지, 얼마만큼 호감이 있는지, 그리고 향후 시청이나 청취 의도가 있는지로 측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자민족 중심주의는 자국민은 수입 제품보다 자국산 제품을 우선 구매해야 한다. 자국산 제품이 가장 좋다. 제품 구매 시 외국산보다 우리 자국산을 선호한다. 이런 식으로 얼마만큼 자기 자신의 제품에 대해서 좀 자긍심을 갖는지에 대해서 기존 문헌의 문항을 이용해서 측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 결과는 하기 전에 우리의 총 표집 인원은 192명이었고요. 남성은 70명, 여성은 122명이었습니다. 굉장히 젊은 나라답게 응답자의 나이 평균이 27.30세였고요. 표준 편차는 7.56이었습니다. 이들은 거의 대부분 직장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연구 결과의 국가 이미지의 결과로 봤을 때는 유의 확률 봤을 때 그 나이가 어릴수록 더 그 한류의 소비가 국가 이미지에 영향을 굉장히 좋게 미쳤고요. 그러니까 어린 사람일수록 한국을 좀 좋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드라마는 영향이 없었지만 한국 음악을 선호할수록 굉장히 어떤 한국의 국가 이미지 좋게 판단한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영화는 굉장히 아깝지만 0.054로서 조금 이 확률이 0.05를 넘어서 받아들일 수 없지만 굉장히 marginal하게 좀 향후 연구에서는 좀 앞으로 가능성이 있지만 이번 연구에서는 효과가 없지만 그래도 앞으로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것으로 볼 수 있었고요.
예, 두 번째 연구 문제에서는 한국 제품에 대한 그 선호를 알아봤습니다. 즉 한국의 그 미디어 상품을 많이 이용할수록 한국 제품을 좋게 평가하는지를 알아봤을 때 이것은 성별, 나이가 굉장히 많을수록, 그러니까 이것은 오히려 나이가 많을수록 한국 제품에 대해서 구매 의도나 어떤 좋게 평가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한국 제품이 비싸기 때문에 이것은 연령이 높을수록 좀 더 높게 평가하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한국 제품은 나이가 또 그 이것은 오히려 또 나이가 많을수록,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매 의도를 포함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좀 젊은 사람보다는 뭐 나이가 많을수록 저 한국 제품을 사용을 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음악이 굉장히 효과가 있었는데 한국 음악을 좋아할수록 한국 제품에 대해서 좋은 어떤 평가를 할 가능성이 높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연구 문제는 자국민 중심주의인데 이 연구는 그러니까 한류 소비를 많이 하는 것과 이것이 자국민 소비 중심주의를 좀 누그러뜨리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이것이 전혀 약간 관계없는 어떤 특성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음악을 많이 듣는 것과 또 한국 드라마 또는 한국 영화를 보는 것과 어떤 자국민을 중심주의로 자국 제품을 먼저 선호해야 된다. 이런 것은 서로 어떤 관련이 없는 그런 항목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문제, 그 콘텐츠, 그 미디어 제품을 소비하는 것과 자국민 중심주의는 서로 별개, 개인적으로 별개 특성임을 이번 연구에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연구는 첫 번째, 두 번째는 그 음악을, 이 대표적으로 음악 분야에서 그 어떤 국가 이미지나 제품의 어떤 선호도를 갖다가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하지만 세 번째는 그 관계가 없다는, 세 번째 연구는 관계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 한계점은 이것이 일군 직장인 대상으로 편의 표집을 했기 때문에 대표성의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 좀 장소가 좀 좋고 좀 발전되기 때문에 고소득 직장인이 표집됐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게 그 조금 고소득과 좀 문화에 대해서 좀 그 이게 일반적인 평균 표준본을 대표하기는 좀 어렵다라는 어떤 편향성이 존재하는 것을 보고드리고요. 그리고 한국인 기업 밀집 지역을 조사를 했기 때문에 의도는 하지 않았지만 한국 기업에 채용된 회사원들이 또 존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한국에 대해서 좀 더 우호적인 답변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이번 연구에서는 그 영화, 드라마, 음악으로만 한정해서 현재 뭐 웹툰, 게임, 유튜브, 예능 이런 것이 있는데 이것은 좀 포함하지 않은 것이 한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연구에서는 이런 가급적 여론조사 기관을 이용해서 대표성 있는 표본을 조사하는 것을 제안하고요. 또는 질적 연구 방법으로 한류 애호가 소비자들과 자민족 중심주의 소비자들을 찾아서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비교 연구를 해볼 수도 있고요. 세 번째로는 한류 콘텐츠, 음식, 예능, 유튜브 또는 배우나 인플루언서를 좋아하는 그런 사람도 많은데 그런 사람의 선호도를 포함해서 어떤 이런 한류 콘텐츠의 영향력을 측정하는 것도 제안드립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으로 이것은 한국 제품에 대한 소비 경험이 풍부한 소비자들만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서 그 어떤 소비자의 특성이 한류 소비에 영향을 미쳤을까에 대해서 역으로 한번 본다면, 즉 우리가 한류 미디어 콘텐츠를 많이 한 사람이 한국 제품을 쓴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혹시 한국 제품을 많이 쓰는 사람들이 미국 어떤 한국 미디어에 그 영향을 많이 받고 더 소비를 많이 하는지 역으로도 한번 조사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서 제안을 드립니다. 이 연구의 주요 참고 문헌은 문효진의 어떤 외국 유학생에 대한 한류 연구, 그리고 곽철, 권영철의 어떤 자민족 중심주의가 외국 브랜드에 미치는 태도, 그리고 그 한류 소비자의 국가 이미지에 대한 연구, 그리고 제이강, 제일리, 제이팍의 어떤 한국에 대한 미디어 노출이 한국 제품에 대해서 어떤 영향을 끼치는 데에서 연구한 이 연구를 주로 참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결과를 통해서 한국, 베트남에 대해서 베트남 좀 더 알게 되었고 한류에 대해서 어떤 한류의 영향에 대해서 한계와 또 어떤 그 영향력에 대해서 같이 고찰해 볼 수 있었던 연구라고 생각하고요. 이 하나의 연구로 모든 문제점이 해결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베트남의 특히 어떤 직장인들, 그리고 일군 소비자를 대상으로 직접 데이터를 모았다는 점에서 조금 약간 기여가 있었던 점도 있지 않을까 하는 말씀드립니다. 네, 이것으로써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